포트녹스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3천억 달러 이상의 금을 어디에 보관할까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금고와 함께 말이죠. 맞습니다. 그곳이 국가의 가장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곳입니다. 수년간 포트 녹스 포트 나크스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금고 중 하나로서의 지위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신화와 오해, 심지어 음모론이 생겨났습니다. 누구나 무엇이든 말할 수 있는 세상에서 포트녹스에 대한 사실들을 통해 진실과 허구를 구별해 보겠습니다. 포트녹스란 무엇인가? 1936년에 처음 개장한 포트녹스는 미국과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금고 중 하나입니다. 이곳은 국가의 금 보관소로 설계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용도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연방준비은행은 10만 9천 에이커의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대륙군의 포병사령관 헨리 녹스 제너럴 헨리 나크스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그는 또한 미국의 첫 번째 전쟁 장관으로도 활동했습니다. 훈련 캠프에서 시작된 포트 녹스는 이제 세계에서 가장 경비가 삼엄한 장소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벽은 가장 단단한 껍질로 만들어졌다. 세계에서 가장 단단한 껍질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마도 잘 모를 수 있지만 포트녹스의 벽을 만드는 껍질이 바로 그것입니다. 보관소의 측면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 건축자들은 4피트 두께의 화강암을 시멘트, 강철, 그리고 화재에 강한 재료로 덮었습니다. 이를 감안할 때 포트녹스의 벽은 원자 폭탄의 직접 타격을 견딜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정문은 약 22톤의 무게. 금고의 문은 아마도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그 문을 통과하면 내부에 저장된 재산이나 권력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를 염두에 두고 포트녹스의 제작자들은 거의 22톤에 달하는 문을 만들었습니다. 이 문은 폭발 방지 기능이 있으며 어떤 사람도 통과할 수 없습니다. 금고에 들어가려면 여러 명이 서로 다른 조합을 입력해야 합니다. 패스키는 매일 변경되며 직원들은 임무를 무작위로 변경합니다. 강력한 기초와 불투명한 창문화재 방지, 총알 방지, 폭발 방지 기능 포함 덕분에 무단 접근은 불가능합니다. 원래의 장벽은 3개의 장벽을 가지고 있다. 포트녹스는 매우 안전하여 원래의 장벽 1937년에 건설된 주위에 3개의 추가 벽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장벽은 고속도로와 도로에 접하는 외곽 경계를 둘러싸고 있으며 고급 모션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장벽은 10피트 높이의 전기 울타리로 더 많은 콘크리트 지지대가 있습니다. 세 번째 장벽은 직사각형 지역을 둘러싸고 있으며 감시 카메라와 항상 대기하는 경비원이 있는 문이 있습니다. 포트녹스의 위치는 자연적인 보호를 제공한다. 켄터키주 루이빌 남쪽, 엘리자베스타운 북쪽에 위치한 포트녹스는 시설에 더 많은 보안을 제공합니다.
바다로부터의 공격을 피할 수 있을 만큼 내륙에 위치해 있으며 육상 전투를 방지할 만큼 외딴 지역에 있습니다. 특수 군사 지원이 있다. 포트녹스는 군사훈련 캠프에서 시작되었으므로 이제 수십억 달러의 가치가 있는 만큼 군사적 존재가 부족할 리가 없습니다. 특별히 훈련된 미국 조폐국 경찰이 시설을 초 단위로 경비하고 있습니다. 3만 명 이상의 군인과 300대의 탱크, 헬리콥터, 인원 수송차가 안전을 위해 대기 중이라고 합니다. 군사 등급의 방어 시스템. 군사적 존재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것처럼 포트녹스에는 최첨단 가상 tripwire, 생체 인식 ID, 침수 터널, 지뢰, 심지어 우주에서의 지원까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가장 안전한 금고 중 하나로 인정받기 위한 기준입니다. 금고에는 금 외에도 다양한 물품이 보관되어 있다. 처음에는 군사훈련 캠프였고 나중에는 금 보관 시설로 발전했습니다. 오늘날 포트녹스는 이러한 귀중한 보석 외에도 모르핀과 기타 강한 약물, 독립선언서, 탄저균, 그리고 왕관 보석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언급된 대부분의 물품은 음모론에서 비롯된 것임을 주의해야 합니다. 포트녹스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금고이므로 그곳에 저장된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을 것입니다. 포트녹스는 많은 음모론을 끌어들인다. 음모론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이곳은 이론가들이 마음껏 이야기를 나누기 좋은 장소가 되었습니다. 외계인과 암살당한 지도자들의 저장소에서부터 강력한 약물의 중심지까지 흥미로운 대화가 넘쳐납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IMF 총재 도미니크 스트로스칸의 성범죄 혐의가 포트녹스에서 금이 사라진 것과 관련이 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푸틴의 금이 사라졌다는 주장은 처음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 소문은 매우 강력하여 1974년 9월 23일 하들스턴 상원 의원과 12명의 다른 의원들이 금이 존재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시설을 둘러보았습니다. 제임스 본드의 골드핑거의 일부 장면이 포트녹스에서 촬영되었다. 재미있는 사실로 제임스 본드의 골드핑거의 일부 장면이 실제 포트녹스에서 촬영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내부 장면은 파인우드 스튜디오에서 재현되었습니다. 실제 모습을 보여줄 방법은 없었겠죠. 기타 재미있는 사실들에는 다음이 포함됩니다. 사람들은 포트녹스의 게이트 앞에 서서 사진을 찍을 수 있지만 내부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포트녹스에 보관된 금괴 하나의 무게는 약 27.5파운드입니다. 최근 수년간 시설 내 금의 이동은 없었으며 가끔 보석의 순도를 테스트하는 일만 이루어집니다.